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성공한 CEO 삶을 꿈꾸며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는 이신혁입니다. 지금 제가 도전하고 있는 창업 과정과 일상 속 이야기를 담아보려고 해요. 함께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가시죠. 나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성공적인 하루를 시작하려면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겠죠? 뛰십다. 이제 운동을 마쳤으니 제 아이디어를 정리하러 가볼까요? 지금 구상 중인 비즈니스 아이디어 주제입니다. 자, 이게 왜 필요하고 어떻게 사람들이 이를 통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지를 고민하고 있어요. 오늘이 목표는 고객 페르소나를 구체적으로 정의하는 거예요. 이상입니다.
예, 그렇게 하는 방향으로 해서 그렇게 하면 돼요.
아, 그렇게 하네요. 알겠습니다. 오셨네요. 혼자만의 생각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수연님과의 대화를 통해 조언을 얻기로 했습니다. 항상 피드백을 통해 새로운 관심을 배우는 게 너무 좋아요. 아, 오케이. 그렇게. 열심히 일했으니 잠깐의 휴식도 필요하겠죠? 이럴 때 좋아하는 활동을 하면서 머리를 비우는 게 정말 중요해요. 오늘 하루는 정말 배움의 연속이었어요. 특히 오늘 깨달은 점을 통해 제 목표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내일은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 열심히 달려볼게요. 여러분도 각자의 자리에서 꿈을 향해 나아가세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조댓구알.